안녕하세요. 6기 오채연입니다. <laughs> 지금 회장님께서 제가 영어를 가르친다고 했는데 영어를 가르치는 건 아니고 담임입니다. 지금 초등학교 4학년 담임인데 영어 전담이 있어서 제가 과목을 가르치지는 않고요. 하지만 제가 제2 언어 습득에 관심이 많아서 교실 생활 내에서 늘상 사용하도록 또 이제 담임 재량으로 하는 창의적 수업 활동이 있습니다. 그 수업 시간을 활용해서 제가 수업을 하는 편입니다. 저는 교수법을 이번에 수강을 했었는데 교수법의 final project가 레슨 플랜을 작성하고 수업 동영상을 촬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께서 레슨 플랜 작성하실 때 창의적으로 알아서 한번 작성을 해보고 얘기를 해보자 하셔서 이번에는 제가 이제 좀 교수법 수강하면서 고민하고 이런 걸 좀 적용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점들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자, 레슨 플랜을 처음에 작성하실 때, 수업을 설계하실 때 맨 처음에 무엇을 하시나요? 처음에 하시는 거, 수업 계획 세우실 때. 네. 뭐 하죠? 짜려면? 교수법 들으면 짜야 되는데 맨 처음에 뭘 정해야 될까요? 네, 목표를 정해야 됩니다. <laughs> 네, 메인 아이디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수업 목표를 정하는 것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저는 수업 목표를 정하면서 시작하는 방법을 backward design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한 10년 전서부터 이게 핫하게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었는데 거꾸로 한다는 거죠. 저희가 어떤 일의 결과를 알고 있다면 과정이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과정이 좀 더 체계적으로, 그다음에 어떤 효율적으로 좀 작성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거꾸로 디자인을 할 때 지금 저희가 얘기한 학습 목표를 생각한다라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는 Identify desired result에서 바라는 결과를 확인한다는 겁니다. 그 학생이 성취해야 되는 성취 기준이 있죠. 무엇을 그 학생이 성취해야 되는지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즉 학습 목표는 결과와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는 수용 가능한 증거를 결정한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그 성취 기준에 도달했는지 어떤 증거로 알 수 있냐는 얘기죠. 그러면 평가 방법과 유형, 종류를 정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레슨 플랜을 작성하는 단계로 나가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수업 목표와 평가를 먼저 생각하고 그 다음서부터는 세세한 레슨 플랜을 작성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목적과 학습 목표랑 관련이 있는데요.
제가 이번 수업 시간에 정한 목적은 이게 소유, 물건의 소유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물건의 주인이 무엇인지 묻고 답하는 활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실생활에서 적용을 하는 것, 자연스럽게 언제 어느 상황에서든 그 표현을 적용할 수 있는 것을 목적으로 삼았고요. 그다음에 목표를 세울 때 이거는 제가 한 방법은 아니고 스마트하게 목적을 세웁니다. 목표를 세우는데 이것은 위긴즈와 맥타이가 설계 도구로 제시한 방법입니다. 목표를 세울 때 스마트하게 specific, measurable, attainable, realistic, time bound. 그래서 이 방법으로 목표를 해라. 근데 아마 선생님들께서 다 이렇게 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얘기죠. 근데 이런 점들을 제가 고려를 해서 목표를 작성을 하는데 첫 번째 그 최종 목표 할 때 이번에 물건의 소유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어떻게 뭐 무엇을 말하고 답하는지 그리고 쓰기나 읽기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했고요. 요거보다 좀 하위 목표로 enabling objectives가 있는데 이것은 과제를 수행하는 중간중간에 학생들이 어떤 것을 성취하기를 원하는지에 대한 좀 더 specific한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수용 가능한 증거를 결정한다고 2단계에서 얘기한 방법, 그러면 평가 유형을 정해야 되는데 저는 평가는 총괄평가식으로 맨 마지막에 끝나고 나서 평가를 위한 평가는 의미가 별로 없다고 봅니다. 학습을 도와주기 위한 수단으로서 활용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학습 목표랑 평가를 일치를 시킵니다. 제가 지금 여기에서 지금 동그라미 친 부분 Find the owners, writing and reading the items 이거는 제가 레슨 플랜을 할 때 그 목표에도 있지만 활동 1과 활동 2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활동을 하면서 지금 아이들은 평가를 받게 되는데 자기네들이 평가받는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활동은 Find the owners, 이거는 주인 찾는 건데 모든 별로 이제 물건의 주인을 이제 물어서 찾는 건데 이거는 이렇게 교사가 돌아다니면서 관찰을 하면서 평가를 할 수가 있고요. 또 이게 평가이기 때문에 이렇게 관찰하면서 아, 얘가 이 말을 못하는 거 나면 적시에 피드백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효과적입니다. 다음에 이제 3단계 아까 backward design에서 얘기했던 Plan Learning Experiences and Instruction 부분에서 수업 레슨 플랜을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저는 그 수업을 하면서 어떤 교수법을 적용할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적용한 방법은 Task Based Learning Teaching을 적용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과제를 계속 수행을 하는 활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 교수법을 적용을 했고 학습 이론으로는 그 Anticipation of Reward에서 외적 동기지만 뭐 이렇게 상점 받고 이런 거에 굉장히 아이들이 민감하잖아요. 갑자기 막 활동적이 되고 막 의욕이 넘칩니다. 그래서 보상의 방법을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수업 전략에 대한 부분을 했습니다. 이거는 제 수업 지도안 중에서 앞부분만 발췌를 한 건데 introduction의 motivation 부분에서는 어떤 전략을 쓸 건지를 기재했습니다. 켈러의 ARCS 이론을 하겠다. 그래서 attention 부분에서는 이게 주인 찾는 거기 때문에 실제 저희 반의 분실물에 대한 영상을 찍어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느낌을 갖게 하고 relevance 부분에서는 어떤 표현을 할지 한번 얘기해보자. 표현을 상기시켰고 그다음에 confidence 부분에서는 pass the ball 게임으로 리뷰 활동을 해서 말하고 이제 답한 활동으로 어떤 자신감을 갖고 마지막에 satisfaction 만족감을 느끼도록 전략을 이렇게 했는데 각 단계별로 이렇게 전략을 작성하시면 그 학생 수준에 따라서 어떻게 피드백을 주고 문제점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책을 할지 솔루션까지 같이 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수업이 체계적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네 번째는 자료 활용 계획입니다. 아까 마찬가지로 동기유발 그 부분의 자료 활용을 첫 번째는 비디오 클립을 보여줘서 이제 영상을 보고 얘기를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리뷰 활동에서 pass the ball 게임으로는 저희 반 아이들이 갖고 있는 실제 물건들을 활용해서 물어보고 답하기를 하겠다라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전체적인 수업의 흐름을 이제 알 수 있는 레슨 플랜 작성인데요. 저는 이제 윗부분에는 뭐 학생 뭐 나이서부터 레벨, method, time, learning style, objectives, key expressions 이런 거 일반적인 것들 있죠. 그런 거 위에다가 다 나열을 했고 그 밑에 부분서부터는 각각 procedure에 맞게 teaching, learning activities가 일어나고 이제 거기에 맞는 단계별로 tips, materials가 어떻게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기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 이렇게 쭉 보신다고 해서 이렇게 한눈에 안 들어오시니까 제가 이렇게 약간 좀 조직도 저희 수업 전체적인 오버뷰를 좀 만들어 봤는데요. 이게 도입 전개 정리 부분에서 각각의 활동입니다. 아까 얘기한 motivation과 리뷰 말씀드렸고요. 세 가지 활동이 있는데 네 가지 언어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활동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Find the Owners는 group activity 게임으로 speaking, listening을 향상시키는 그런 활동이고요. 그다음에 Writing, Reading Items는 문장 카드를 작성을 하고 그 카드로 세 번째 활동에서 자리 바꾸는 게임 많이들 하시죠? 그 게임에서 그 카드를 활용을 합니다. 마지막에 이제 wrap-up 파트에서는 Applying in Real Situation에서 실제 상황에 적용하는 것을 굉장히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그 표현을 실제 분실물을 가지고 와서 한 명씩 나누어 주고 아, 찾아봐라 주인을 그런 활동을 했고 reflection 부분에서는 저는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학생이 자기 수업에 있어 학습에 있어서 주인의식을 갖기 위해서는 자기 스스로 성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무엇을 배웠고 느꼈고 어려운 점 무엇이었고 뭐 앞으로 노력해야 될 점, 이런 점들을 얘기하도록 하는 편이고요. Homework는 잘 제시를 안 합니다, 저는. 왜냐하면 제가 학급 운영하면서 좀 영어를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을 많이 강조를 하기 때문에 talking 쿠폰이 있어요. 그래서 쿠폰 이렇게 카페에 가면 이렇게 해주는 것처럼 실제 상황에서 배운 표현을 그 상황에 맞게 자연스럽게 적용을 했을 때 친구들끼리 서로 쿠폰을 주고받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게 다 모으면, 한 페이지가 다 모으면 숙제 면제권이나 뭔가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난리가 납니다. 그거를 다 받으려고. 그래서 이렇게 교실 앞판에다가 다 이름 해서 붙여놨는데 어떤 아이들은 막 일주일에 한두 개씩 계속 바꾸면서 합니다. 그래서 그걸 미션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숙제인지 모르고 하는 미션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 다 수업이 끝난 다음에 교사 스스로도 reflection을 해야 되겠죠. 내가 수업을 했는데 어떤 점이 잘 안 되더라 하면 다음번 수업을 하는 데 있어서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수업이 끝난 다음에 이렇게 스스로 reflection을 좀 작성을 하는 편이고요. 이제 제가 뭐 생각한 이론들은 아닙니다. 뭐 이런 분들의 뭐 이론을 적용을 해서 <laughs> 한번 수업 이론을 적용해서 한번 실제적으로 운영을 해보자. 그런 이유로 제가 교수법을 <laughs> 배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